안녕하세요. 와, 대한민국에서 진짜 가장 핫한 도시 중 하나잖아요. 평택, 고덕 신도시. 여기에 내 집을 마련할 수 있는 정말, 정말 보기 드문 기회가 있어서 제가 오늘 싹 다 분석해 드릴게요. 바로 시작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아니, 도대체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랑 투자가 평택 고덕으로 막 쏠리는 걸까요? 대체 뭐가 이 도시를 이렇게 특별하게 만드는 건지 그 이유부터 한번 시원하게 짚고 넘어가 보죠. 정답은 바로 삼성입니다. 평택이 어떤 곳이냐면요. 삼성전자의 세계 최대 규모 반도체 공장, 바로 그 평택 캠퍼스가 있는 곳이에요. 지금 뭐 기사만 봐도 거의 백조 원에 달하는 투자가 예정되어 있다, 이런 얘기가 막 쏟아지잖아요. 이건 뭐 엄청난 일자리랑 성장 잠재력을 그냥 품고 있는 거죠. 교통 허브로서의 발전도 진짜 눈부십니다. 이미 에스알티 지제역 이용객은 뭐 폭발적으로 늘었고요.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이천이십육 년에는 케이티엑스가 서고 이천이십팔 년에서 이천삼십 년 사이에는 GTX-A랑 C노선까지 들어올 계획이라고 하니까 이건 뭐 명실상부한 광역교통의 중심지가 되는 거죠. 교육 환경도요, 정말 획기적으로 좋아집니다. 최근에 평택시가 미국 워싱턴주의 명문 사립학교 아시죠? 애니 라이트 스쿨이라고 여기랑 국제학교를 짓기로 엠오유를 체결했어요. 이천이십팔 년에 개교를 목표로 정원이 무려 이천 명 규모의 캠퍼스가 들어선다니, 와, 도시의 교육 가치가 진짜 더 높아지겠죠? 와, 이렇게 엄청난 호재들 속에서 나온 기회, 바로 이 숫자 이. 여기에 모든 게 담겨 있습니다. 이번에 나온 매물은요, 딱 두 세대. 그것도 인기 단지인 힐스테이트 고덕 스카이시티에 심지어 바로 입주 가능한 아파트입니다.
이번 무순위 청약, 그러니까 줍줍으로 나온 두 세대를 한번 보시죠. 백삼 동 십 층에 있는 칠십육 타입 한 세대, 그리고 백일 동 이십팔 층에 있는 팔십사 타입 한 세대, 이렇게 딱 두 개예요. 두 집 모두 당첨되면 바로 입주가 가능한 상태입니다.
자, 이 슬라이드에 있는 문구, 이게 정말 흥미로운데요. 이게 이번 청약의 핵심 조건 중 하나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이미 공사가 다 끝난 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발코니 확장이라든지 시스템 에어컨 같은 고급 옵션들이 싹 다 설치되어 있다는 거죠. 당첨되면 이 모든 걸 그대로 인수해야 합니다. 바꿀 수가 없어요. 그렇다면 최종적으로 내가 내야 할 돈은 얼마일까요? 계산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기본 분양가에다가 발코니 확장 비용, 그리고 이미 설치된 여러 옵션 비용을 더하면 끝이에요. 이 세 가지를 합친 금액이 여러분이 실제로 지불해야 할 총액이 되는 거죠.
자, 칠십육 타입의 최종 비용을 투명하게 공개합니다. 기본가가 약 사억 삼천오백만 원 정도 되고요. 여기에 발코니랑 옵션 비용을 더해서 총 취득 비용은 사억 오천칠백오십삼만 원. 딱 떨어지죠? 모든 비용이 이렇게 명확하게 정해져 있습니다.
그럼 조금 더 넓은 팔십사 타입은 어떨까요? 기본가가 약 오억 천만 원 정도고요. 확장비랑 옵션비까지 모두 포함하면 총 오억 이천칠백사십육만 원입니다. 자금 계획 세우실 때 바로 이 최종 금액을 기준으로 생각하셔야 돼요. 자, 그럼 가장 중요한 거, 누가 신청할 수 있을까요? 딱 한 가지 자격만 보시면 됩니다. 바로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어야 한다는 점. 말이 좀 어렵게 들리지만 사실 간단해요. 신청하는 나 자신은 물론이고 배우자, 그리고 주민등록 등본에 같이 올라가 있는 부모님이나 자녀까지 우리 가족 모두가 집이 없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지금 바로 자가진단 한번 해볼까요? 첫째, 나는 국내에 사는 성인이다? 그럼 일단 통과. 둘째, 나나 우리 세대원 중에 집 가진 사람이 있다? 그러면 아쉽지만 자격이 안 됩니다. 근데 진짜 좋은 소식은요. 청약 통장이 있든 없든, 가점이 높든 낮든 전혀 상관없다는 거예요. 순수하게 백 퍼센트 추첨이니까요.
자, 이제 제일 중요한 일정입니다. 다른 건 다 잊어버리셔도 좋은데 이 날짜만큼은 진짜 꼭 기억하셔야 해요. 신청일이 언제냐면 십일월 삼일, 딱 하루뿐입니다. 시간도 정해져 있어요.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 삼십 분까지. 이 시간을 놓치면 기회는 그냥 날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운명의 당첨자 발표는 바로 며칠 뒤인 십일월 육일이에요. 신청 방법은 진짜 간단해요. 청약홈 사이트나 앱에 접속하셔서 에이피티 무순위라는 메뉴를 찾으세요. 거기서 힐스테이트 고덕 스카이시티를 선택하고 내가 무주택 자격이 된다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한 다음에 신청 완료 버튼만 누르면 끝입니다. 정말 쉽죠? 자, 이 모든 걸 한 장으로 요약해 보겠습니다. 어마어마한 잠재력을 가진 도시에 이미 모든 준비가 다 끝난 새 아파트를 청약 통장도 필요 없이 오직 백 퍼센트 운으로 잡을 수 있는 기회. 이게 바로 이번 분석의 핵심입니다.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도시, 그리고 즉시 입주가 가능한 완성된 집. 기회는 딱 두 번뿐입니다. 과연 이 행운의 주인공은 누가 될까요? 그리고 어쩌면 그중 한 명은 바로 여러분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